순간적인 순간과 일시적인 관계로 자주 정의되는 세상에서 어머니인 승수와 그녀의 미래 며느리인 정아 사이에서 지속적인 사랑과 동정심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펼쳐졌습니다. 이것은 하룻밤에 이루어진 유대가 아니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꽃피운 것이며 공유된 어려움들, 상호 존중, 그리고 깊은 감정적 연결에 의해 표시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승수의 어머니가 우리 새끼, 라는 인기 방송의 한 에피소드를 우연히 보게 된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람에게 중점을 두고 일반인들의 고충을 드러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었고, 어느 날 그들은 정아에 대한 에피소드를 방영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정아의 삶을 원시적이고 걸러내지 않은 방식으로 그려내어 그녀의 어려움과 고충의 생생한 모습을 그렸습니다. 승수의 어머니가 그 에피소드를 보면서 그녀는 정아의 상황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녀는 이상적이지 않은 삶의 상황에 있는 젊은 여성에게 공감하지 않을 수 없었을수록 그녀의 감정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녀는 단지 정아가 겪은 어려움에 공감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의 힘과 회복력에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젊은 여성의 흔들림 없는 정신이 그녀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아들, 승수가 정아의 힘든 시기 동안 그녀의 곁에 있지 않았다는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그녀는 즉시 행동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결심을 했고 정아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녀는 가능한 빨리 정아를 가족으로 맞이하고 그녀의 보호자의 역할을 맡아 그녀에게 사랑하는 가족의 따뜻함과 안정감을 제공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들의 사랑과 보살핌으로 정아가 더 이상 어려움을 혼자 직면하지 않아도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정아가 승수와 그의 어머니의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을 경험하면서 그녀 내부에 무언가가 움직였습니다. 그녀는 깊이 감동하고 오랜 시간 만에 처음으로 가족의 따뜻함과 애정을 느꼈습니다. 이게 아니었고 사랑과 존중의 진심 어린 제안이었습니다. 외로움과 고난을 혼자 직면하지 않아도 되는 생각은 그녀를 위압하고 그녀를 눈물로 움직였습니다. 승수와 정아 사이의 감정적 유대는 깊어져 의무감보다는 진심 어린 연결이 되었습니다. 승수의 어머니의 열정적인 지지 덕분에 그들은 더 강해져 손에 손을 잡고 미래를 함께 직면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승수의 어머니가 오래된 병의 재발로 인해 입원하게 되면서 생명은 그들에게 예기치 않은